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뽁구가 저번에 카트라이더 영상 올렸더니 못한다고 악플을 너무 달더라고요. 맞습니다. 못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연습을 해갖고 좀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오려고 했는데 브롤스타즈 3만점 찍는다고 시간이 없었어. 그래서 연습을 많이 못했거든요. 카트라이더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저번과는 다른 발전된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바로 더욱더 강해지려고 합니다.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슈퍼 레전드 해독기를 사고 있거든요. 이거를 계속해서 사가지고 제가 돈이 좀 부족하네? 제가 한 달 동안 매일같이 이걸 사다 보니까 돈을 다 써버렸나봐요. 그러면은 잽싸게 가서 또 3만원 또 결제해버리면 되지 뭐. 충전 성공했으니까 뭐야, 레벨업도 됐네? 이건 뭐야? 뭔진 모르겠지만 우선 이 레전드 해독기 이렇게 사고요. 그 다음에 매일같이 아이템에 있는 고양이 비밀 코드를 열었어요. 여기에 있는 얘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고양이가 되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뽑으려고 매일같이 질렀는데 어저께 딱 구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공룡도 좋다고 하니까 한번 열어볼까요? 아, 공룡은 안 나왔네요. 연습은 못해서 실력은 늘지 않았지만 강해지려면 한 가지 방법밖에 없죠. 현질을 더해서 캐릭터와 차량을 더욱더 강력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캐릭터 원래 이거 쓰고 있었는데요. 캐릭터 목록에 고양이 디즈니 얻었습니다. 요 고양이 디즈니 착용해주고요. 이렇게 멋진 고글이랑 날개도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강력해져야 되니까 맞네. 바로 찍고요. 어떻게 찍어? 찍었죠? 그 다음에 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니까 뭐 그냥 이거 그냥 다 줍시다. 이렇게 다 이렇게 뭐 막 줍시다. 이렇게. 뭐야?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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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 하나가 만렙이 안 되네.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기선제압을 해야 돼요. 상대에게 현질 유저다, 나 돈 많이 질렀다, 그러니까 나 개세다, 이런 위압감을 줘야 되니까 꾸미기 들어갑니다. 페인트 들어가요. 자, 여기에서 어떤 색깔이 제일 이쁠까요? 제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포르쉐의 상징 색깔이 뭡니까? 바로 빨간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 빨간 색깔 페인트 바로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붙여야죠. 자, 이 스티커를 또 덕지덕지 붙이면은 없어 보이니까
붙여주고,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 하트도 하나 붙여주고, 옆에도 하트 하나 붙여주고, 그거 하나 붙여주고. 자, 이렇게.
차량도 깐진하게 멋있게 만들었어요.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캐릭터만 봐도 retire 되거든요. 제가 이제 랭킹전 이 플래티넘에서 다이아몬드로 넘어가는 구간에 도착을 했거든요. 오늘 스피드 개인전 현질도 많이 했고 캐릭터도 세졌고 차도 만렙 찍었으니까 다이아몬드 승급전 꼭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라기 공룡 결투장. 나 이 맵 안 해봤는데? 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차가 제일 멋있어요. 내 옆에 그 골디 머시기 단 친구도 스티커 많이 붙였네. 자, 처음에 시작하고, 자, 이렇게 처음에 드리프트에서 이렇게 게이지 모아줘야 된다고 제가 배웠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간 다음에 여기에서 자, 지름길 가주고요. 자, 지름길 가주고요. 자, 그 다음 여기에서 부스터 쓰고 쭉 가서, 자, 이거 승급하려면은 4등 안에 들어가야 된다 그랬거든요. 자, 여기에서 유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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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 하고 여기서 부스터 쓰고 또 달립니다. 아, 나 야 만렙이야. 만렙 핑크코튼. 얘들아, 형 만렙 핑크코튼이다. 덤비지 마라. 아, 근데 애들 왜 이렇게 빠르냐? 나 만렙인데 왜 나보다 더 빠른 거 같지? 야, 이거 뭔데 얘네들 나보다 만렙인데 더 빨라. 야, 빨리 쫓아갑시다.
망했네요.
나 저 새끼가 나 박았어. 아, 나 개복치네. 자, 빨리 쫓아갑시다. 아, 옆에서 또 박아. 아, 얘네들 왜 자꾸 박아. 자, 여기에서 부스터 쓰고, 자, 아, 그 다음에 여기 다시 부스터 쓰고, 여기 들어갈 때 커브 살짝 틀어주면은 게이지 찬다면서 내가 이것도 배워왔어, 얘들아. 자, 부스터 쓰면서, 자, 열심히 또 달립니다. 아, 야, 근데 이거 차가 업그레이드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잘 안 움직이는 것 같지, 더? 아, 이상하네. 야, 이거 4등 안에 이거 들어갈 수 있냐, 이래가지고. 야, 이거 4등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유턴 해주고, 여기서 부스터 쓰고, 자, 여기서, 아,
야, 이 멍청아!
자, 여기서, 아, 야, 못 올라갔다. 망했다. 야, 이거 이러면 4등 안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자, 빨리빨리 부스터 쓰고, 지금 내 뒤에 있는 친구, 저 친구는 내가 이겨야 돼. 자, 가자. 만렙빨인데, 야, 만렙 핑크 코튼인데 이거 지면 말도 안 되지. 자, 터치 부스터, 터치 부스터, 터치 부스터. 자, 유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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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 자, 유턴. 자, 여기에서 지면 안 돼. 여기에서 지면 안 돼. 더 늦으면 안 돼. 빨리 쫓아가야 돼. 야, 이거. 아, 야, 이거 못 들어갈 것 같아. 어떡해. 자, 여기에서 빨리 가야 됩니다. 저 친구 쫓아가야 돼요. 자. 아직 늦지 않았어. 저 친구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저 친구 박았어. 자, 여기에서 역전, 역전, 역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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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들어갔어. 자, 여기에서 이제 직선 구간이야. 여기서 차빨 보여줘야 돼. 차빨, 차빨. 자, 차빨. 자, 차빨. 차빨로, 차빨로 역전 가나요? 아, 아우.
아유, 망했네요.
4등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야지 승급하는데. 사실 제가 이거 하기 전에 승급 한번 실패했거든요. 이거 현질까지 하고 신규 캐릭터까지 얻었는데 이거 승급 못하면 안 되는데. 아, 야, 이거 너무 어렵네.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나 또 이거 실패해서 4등 안에 들어가는 거. 나 이거 다이아몬드로 승급 못할 것 같아. 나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카트라이더.
아, 이번에도 5등이야. 미치겠네. 이거 4등 안에 어떻게 들어가. 야. 아, 우선 이거 아는 맵이 나와야지 4등을 하든가 말든가 할 것 같은데. 자, 지금 승급까지 5번의 기회가 있는데 3번 다 실패했습니다. 마지막 2번 남았어요. 어? 월드 리오 다운힐. 나 이 맵은 할 줄 알아. 이거 여러 번 해봤거든? 지름길도 알아. 그 천막 위로 가면 지름길 있는 거. 오케이. 이번에는 내가 4등 안에 꼭 들어가서 승급 성공한다. 빡집중 간다. 빡집중. 자, 이번에 승급 간다. 승급 간다. 이거 딱 할 때 여기서 그 90도 드리프트도 해야 된다고 내가 배웠거든, 이거. 그러면 게이지 채워진다고 이거 사랑이한테 배웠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제 부스터 쓰면서, 자, 여기에서 또 우측으로 해서 여기 지름길 있는 것도 배웠거든. 자, 이렇게 하면은 지름길 있다고 배웠어, 내가 이거. 자, 여기도 내가 지름길 있는 거 배웠어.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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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2등이야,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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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자, 좋아, 좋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아, 근데 차가 왜 이렇게 무거워졌지? 업그레이드 했더니. 자, 여기 지름길 있는 거 내가 배웠다, 여기. 여기 드리프트 해서 가면은 된다고 그랬는데, 야, 쟤는 왜 이렇게 빨라? 나보다 훨씬 빠르네. 자, 그리고 여기 게이지 모으라고 배웠거든. 자, 여기에서 이렇게 게이지 모으면은, Yes! 2등! 2등 성공! 야, 이거 한 번만 더 이기면은 승급 되는 거거든? 자, 마지막 한 게임 남았습니다. 승급. 과연 뽁구 승급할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할게요. 제발 내가 해봤던 맵, 제발, 제발. 제발 모르는 맵 나오면 안 돼. 제발, 제발. 나 이 맵을 알기는 아는데 잘 못해. 내가 끌기를 잘 못해서. 하지만 이게 직선 구간 많고 부스터 잘 쓰면 되잖아요. 제 차 좋거든요. 캐릭터도 좋거든요. 캐릭터 빨로 내가 이번엔 승급 성공한다. 가자. 자, 승급하자.
교통법규 잘 지켜주세요.
아, 이거 4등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빡집중 갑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 자, 여기서 좌회전. 자, 여기서 끌기. 톡톡톡톡톡톡 하고. 아, 야, 나 왜 톡톡이가 잘 안 돼, 이거. 자, 여기서 톡톡이 다시 이거 빨리 따라가야 돼. 자, 이거, 아, 저 앞에 있는 배지 저거 따라잡아야 되거든, 내가. 아, 이거 이러면은, 아, 이거 못 깨겠는데? 아, 야, 이거 망했는데? 아, 야, 이거 또 승급 실패야? 아, 야, 이거 또 승급 실패야? 아, 망했어. 승급 실패했어, 또. <laughs> 망했어.
무빙 고수군요.
아, 승급 실패. 미치겠네, 진짜. 야, 나 이거 언제 승급할 수 있냐? 이거 지금 두 번째 승급 실패거든요?